안녕하십니까? 삶의 빛과 진리를 탐구하는 시간입니다. 인생의 중요한 갈림길에 섰을 때 혹은 도무지 해결되지 않는 문제 앞에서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우리는 어디에서 답을 구해야 할까요? 때로는 우리의 지혜와 노력만으로는 넘을 수 없는 벽을 마주하곤 합니다. 오늘 우리는 잠시 세상의 소음에서 벗어나 역사와 신앙 속에 잊혀진 한 가지 영적인 훈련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그것은 바로 금식입니다. 단순히 굶는 행위가 아닌 우리 영혼의 가장 깊은 갈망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강력한 기도의 언어 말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이 영상을 공유하는 것은 어두운 길을 걷는 누군가에게 따뜻한 등불 하나를 건네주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가 이 빛의 여정을 계속해 나갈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야기는 약 이천 년 전 활기 넘치던 도시 안디옥에서 시작됩니다. 안디옥 교회에는 바나바와 사울을 비롯한 여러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었지만 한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열세 장은 그들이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라고 기록합니다. 그들은 왜 금식했을까요? 무엇이 그들을 음식마저 거르게 할 만큼 간절하게 만들었을까요? 바로 그 순간 성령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불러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초대교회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성령의 음성에 너무나도 목말라 있었습니다. 그들은 사역의 돌파구를 원했고 막힌 문이 열리기를 갈망했으며 모든 장애물이 무너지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그들은 이 소망을 단순히 입술의 고백이나 마음의 기도로만 표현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온몸으로, 심지어 텅 빈 위장으로 그 간절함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금식의 본질입니다. 금식은 우리의 육체적 배고픔을 통해 하나님을 향한 영적인 갈망과 목마름을 표현하는 가장 강력한 언어 중 하나입니다. 하나님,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채워질 수 없는 이 굶주림은 오직 주님만이 채우실 수 있습니다.
라고 외치는 영혼의 절규인 것입니다. 지난 수십 년간 저 또한 금식에 관한 성경 말씀과 교회 역사를 깊이 연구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이토록 강력한 영적 훈련이 왜 현대교회와 성도들의 삶 속에서 거의 사라져버린 것일까요? 어떤 이들은 우리가 너무나 풍요로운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한국만 해도 그렇습니다. 골목마다 편의점이 있고 손가락 하나로 세상의 모든 음식을 주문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부인하기보다 만족시키는 데 익숙한 세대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것이 근본적인 이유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진짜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충분히 굶주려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너무 빨리 세상의 것들로 만족해버립니다. 주말에 즐기는 화려한 여가 생활, 안정적인 직장, 쌓여가는 재산, 눈길을 사로잡는 수많은 콘텐츠들. 이런 것들로 우리의 영혼이 적당히 배부르다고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우리에게는 진정한 영적 갈망과 열정이 부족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필사적인 갈망을 가진 사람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빗나간 길을 가는 아들과 딸의 구원을 위해, 사랑하는 부모님의 영혼을 위해, 도시와 교회의 변화를 위해 절박하게 기도하는 사람들. 그들은 금식합니다. 우리의 갈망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금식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의 기도는 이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거룩한 갈망을 주십시오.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뜨거운 열정을 부어주십시오. 우리가 현실에 안주하지 않게 하시고 신앙생활을 그저 좋은 느낌을 주는 종교활동으로 여기지 않게 하소서. 만약 당신이 내 삶은 괜찮아, 우리 가족은 문제없어, 모든 것이 순조로워 라고 느낀다면 당신은 금식하지 않을 것입니다. 금식은 절박함 속에서 태어납니다. 하나님, 제발 저를 변화시켜 주십시오. 제가 아내와 남편을 더 사랑하게 하시고 자녀들에게 더 인내하게 하시고 이웃에게 복음을 전할 담대함을 주십시오. 와 같은 간절한 마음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무언가에 대해 절박함을 느끼고 계십니까? 저는 때로 교회의 중요한 계획들을 세우는 회의에 들어갈 때면 당혹감을 느낍니다. 우리가 논의해야 할 수많은 문제들, 예를 들어 어떤 사역에 집중해야 할지, 예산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 다음 세대를 위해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와 같은 질문들의 구십구 퍼센트는 성경에 명확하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저는 성경 중심의 사람입니다.
성경에 명확한 말씀이 있으면 아주 강하고 확신에 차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 구체적인 답이 없는 문제 앞에서는 저 역시 혼란스럽고 우유부단해집니다. 다시 안디옥 교회로 돌아가 봅시다. 그들이 마주했던 질문들은 이런 것들이었을 겁니다. 우리가 이방인을 향한 세계 선교를 시작해야 합니까? 시작한다면 내년이 아니라 바로 지금이어야 합니까? 우리 교회의 핵심 인물인 바나바와 사울을 보내야 합니까? 아니면 예루살렘에서 새로운 인재를 영입해야 합니까? 두 명을 보낼까요? 세 명을 보낼까요? 육로로 아시아를 통과하게 할까요? 아니면 배로 키프로스 섬으로 가게 할까요? 선교 비용을 전액 지원해야 할까요? 아니면 그들이 스스로 생활비를 벌도록 해야 할까요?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은 성경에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가 분열되고 어려움을 겪는 현실적인 문제들입니다. 쉽지 않은 결정들입니다. 그때 그들은 무엇을 했습니까? 그들은 금식했습니다. 그들은 예배했습니다. 그들은 기도했습니다. 우리 시대의 교회와 성도, 우리는 수많은 회의와 토론을 합니다. 모두가 할 말이 있고 해결해야 할 문제가 산더미 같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기도는 종종 비효율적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한 시간 반 동안 기도하는 것보다 그 시간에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더 중요해 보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안디옥 교회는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인간의 지혜가 한계에 부딪혔을 때 우리의 유일한 희망은 그들이 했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뿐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을 통해 금식에 대한 네 가지 중요한 사실을 짚어보겠습니다. 첫째, 이 금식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이후, 즉 신약 시대에 행해졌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금식이 구약 시대의 낡은 율법이며 새 언약의 시대에는 맞지 않다고 주장합니다. 마치 낡은 가죽 부대에 새 포도주를 담을 수 없는 것과 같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만약 그렇다면 오늘 본문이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안디옥 교회의 지도자들은 잘못된 일을 하고 있었던 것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이 사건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을 배우기 원했습니다.
금식은 분명 신약시대의 성도들을 위한 강력한 영적 도구입니다. 둘째, 그들은 함께 금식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에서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 때문에 우리는 공개적으로 혹은 함께 금식하는 것을 두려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의 핵심은 금식하는 것을 보이는 것 자체가 죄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영적으로 보인다는 칭찬을 받기 위해, 과시하기 위해 금식하는 교만한 마음이 죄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혼자 금식하면서도 나쁜 동기를 가질 수 있습니다. 안디옥 교회의 사례와 구약 전체, 그리고 교회 역사는 우리에게 때로는 공동체가 함께 금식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보여줍니다. 셋째, 이 금식은 성령님의 특별한 인도하심을 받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본문 이 절은 명확하게 말합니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그들이 예배하고 금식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는 분명한 연결고리가 있습니다. 왜 성령님께서 교회가 금식의 배고픔으로 스스로를 낮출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말씀하시는지 그 모든 이유를 우리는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본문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고 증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의 역사 속 중요한 시점에 금식을 통해 당신의 놀라운 인도하심을 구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넷째, 이 금식은 인류의 역사를 바꾸었습니다. 이 작은 기도 모임이 가진 역사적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기도 모임 이전까지 기독교 복음은 지중해 동부 연안의 작은 지역을 넘어선 조직적인 선교 활동을 펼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 금식 기도회를 통해 바울이 파송되었습니다. 그 결과 로마 제국 전역으로 복음이 퍼져나갔습니다. 우리가 읽는 신약성경 스물일곱 권 중 열세 권이 바로 이 기도 모임에서 시작된 선교여행의 결과물로 쓰여졌습니다. 수세기 안에 로마 제국 전체가 기독교화되었고 오늘날 수십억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게 된 출발점이 바로 이 작은 금식 기도 모임이었습니다. 이 기도 모임에서 시작된 선교의 물결이 아시아와 그리스, 로마를 거쳐온 세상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어떤 기도와 금식은 이처럼 한 시대와 역사의 흐름을 바꾸는 전략적 분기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기도와 금식 또한 그렇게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역대하 스무 장에는 여호사밧 왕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모압과 암몬의 거대한 연합군이 유다를 침공해왔을 때 인간적으로는 어떤 희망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때 여호사밧 왕은 무엇을 했습니까? 그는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을 선포했습니다. 온 나라가 함께 금식하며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그리고 다음 날 그들은 적들이 서로 싸워 자멸한 것을 목격했습니다. 절망적인 위협이 오히려 사흘 동안 전리품을 거두는 놀라운 축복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들은 금식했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의 역사를 돌아보십시오. 우리 민족은 세계 어느 민족보다 이 금식 기도의 능력을 깊이 체험했습니다. 일제강점기의 암흑 속에서 육. 이십오 전쟁의 폐허 위에서 그리고 가난과 싸우던 보릿고개 시절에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산으로 올라가 금식하며 부르짖었습니다. 그들의 눈물 젖은 기도가 이 땅에 놀라운 부흥의 불길을 가져왔고 세계가 놀라는 경제 성장의 기적을 이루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바로 그 기도의 유산을 물려받은 자들입니다. 사도행전 열세 장에는 세 가지 중요한 기둥이 있습니다. 예배, 기도, 그리고 금식입니다. 지난 수십 년간 전 세계적으로 놀라운 예배의 부흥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찬양팀과 새로운 예배곡들이 등장하며 교회마다 예배의 감격이 회복되었습니다. 또한 엄청난 기도운동이 일어났습니다. 한국의 기도원을 비롯하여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중보기도 모임이 생겨났습니다. 예배와 기도는 놀랍게 회복되었습니다. 하지만 세 번째 기둥인 금식은 어떻습니까? 아직 비어있는 자리처럼 보이지 않으십니까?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지도 모릅니다. 내가 예배와 기도를 통해 이 땅을 만졌노라. 이제 나는 금식을 통해 나의 교회를 만지고 세상을 움직일 것이다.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는 이 거룩한 부흥의 마지막 발판은 어쩌면 금식의 회복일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갈망이 충분히 깊어지기를, 우리의 기도가 입술과 마음을 넘어 우리의 텅 빈 위장을 통해 터져나오기를 기다리고 계신 것은 아닐까요? 이 거룩한 부르심에 함께 동참하시겠습니까? 저는 예언자가 아닙니다. 하지만 저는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한국 땅에서 그리고 세계 곳곳에서 당신의 역사를 써 내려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은 오늘 우리에게도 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세워진 견고한 벽은 무엇입니까? 당신이 필사적으로 구하고 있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어떤 것입니까? 당신의 마음의 기도와 금식의 영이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당신의 입술뿐 아니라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터져나오는 갈망을 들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처럼 빛과 진리가 담긴 이야기들을 나누며 여러분과 함께 걷겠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